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웹소설에서 선호하는 주인공 top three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주인공 정말 중요하죠. 이게 이게 사실 웹소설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거고, 피드백 방송을 보신 분도 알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보단 캐릭터를 더 중시합니다. 그러니까 스토리라는 건 결국 캐릭터를 잘 나타내는 보조장치일 뿐이지, 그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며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웹소설에서 선호하는 주인공 top three는 제 나름 제 기준, 정확하게 말하면 웹소설에서 선호하는 기준이 아니라 웹소설과 나비계곡이 선호하는 주인공 유형을 제 나름대로 한번 뽑아봤어요. 자, 우선 그리고 첫 번째로 일단은 top three입니다. 냉철한 주인공이에요. 냉철한 주인공. 저 개인적으로 일단 예시로는 이 픽미업이라는 소설의 주인공을 한번 뽑아왔습니다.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픽미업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이 굉장히 냉철합니다. 주인공이 냉철하고 이제 막힘이 없어요. 굉장히 이제 그 자기의 판단 같은 거가 굉장히 칼 같은 친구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런 냉철한 형태의 주인공이 좀 어느 정도 인기가 많죠. 왜냐면 이 그 냉철한 주인공의 특징이 약간 이런 거죠. 호구당할 가능성이 좀 적어 보인다. 요런 게 이제 냉철한 주인공을 볼 때 이제 독자들이 기대하고 좀 보는 그런 느낌이죠. 어, 약간 감정이 죽은 캐릭터, 약간 정확하게 말하면 기계적인 느낌이 드는 이런 캐릭터가 어느 정도 주인공으로서 인기가 있는데, 이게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이게 그 주인공의 감정선을 폭발시키기가 어려워요. 이게 좀, 이게 좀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이게 냉철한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막 갑자기 얘가 소년 열혈 만화 주인공처럼 막 으아 나는 오레와 아키라메다 뭐 이런 이런 아 뭔 말하는 거야. 자, 어쨌든 어 거기서 아 막 이런 소년 만화 주인공처럼 그렇게 할 수 없긴 해. 어? 막 이런 거 있잖아. 오레가 마모루! 어? 오레가 마모루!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있어. 이, 이게 어, 방금 전에 제가 실패했던 말은 오레가 아키라메 타쿠 나이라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많을까봐 <laughs> 많을까봐 어 좀 이거는 어 저 좀 말하는데 주저함이 있었어요. 뭔 뜻이냐? 포기, 나는 포기하고 싶지 않아 뜻입니다.
아, 이런 뜻이에요. 자, 이런 어쨌든 올해가 마무리 뭐 요런 뜻인데 뭐 어, 네다십이라고요. 오케이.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주인공의 감정선을 극한의 상황에서 터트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하이라이트 씬이 하이라이트 씬이 좀 밋밋해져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하이라이트 씬이 좀 밋밋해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냉철한 주인공을 썩 선호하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계산적인 주인공은 좋아하지만 너무 이제 냉철하고 기계적이고 이렇게 완전 그냥 감정 자체가 무뎌진 듯한 캐릭터는 제가 지금 안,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여튼 이상 이제 top three였고요. 적당히 정의롭고 손해보지 않는 주인공이 top two입니다. 이제 대표적인 예시로는 이제 얼풀기의 이제 주인공 서준호를 들 수 있을 텐데요. 이제 뭐냐면 적당히 그러니까 정의로운데 정의로운데 열혈은 아닌 거야. 열혈 열혈 느낌은 아니야. 그러니까 예전부터 그러니까 정말 그 장르 소설에는 기본적으로 영웅 캐릭터가 많아요. 이게 이게 요즘 들어서 조금 이제 선호받지 않는 이유가 이게 영웅, 영웅적인 행동을 하는 건 사실 뭐 손해보는 거다, 희생을 하는 거다, 어 이제 호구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영웅적인 캐릭터가 최근 들어서 이제 선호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사실 어느 정도는 영웅적이어야 됩니다. 이게 적당히는 영웅적이어야 돼요. 왜냐면 그 중요한 게 예를 들어 전독시를 예시로 들어도 전독시에 있는 김독자를 예시로 들어도 어느 정도는 정의롭죠. 어느 정도는 정의롭고 그 다음에 이제 제리엠의 그 얼풀기에 얼풀기에 서준호를 들어도 어느 정도는 정의로워요. 그러니까 적, 적당히 이제 정의롭, 그 적당히 이제 인간성을 갖춘 거죠. 이제 그 점에 대해서는 이제 좀 <clears throat> 그 아예 그냥 인간성의 그 끝자락도 안 보이는 그런 캐릭터들보다는 사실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선호합니다. 이 영웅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다만 이 쓰는데 다 주의할 점, 이거는 단점이 아니라 주의할 점. 이 그 만약에 영웅적인 적인 희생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걸 답답하지 않게 쓰는 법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즉 연출을 좀 잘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게 이게 근데 작가 실력이 여기서 드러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남들이 보기엔 되게 답답할지언정 답답한 성격으로 보일지언정, 그러니까 답답한 상황이지만 이거를 연출을 기가 막히게 하면은 이, 이게 별로 답답하지 않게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여기가 이제 이런 주인공을 쓰기 위해서는 작가의 실력이 정말 뛰어나야 합니다. 굉장히 뛰어나야 해요. 이게 어 이거 이거는 연, 연출이랑 스토리를 굉장히 신경을 잘 써야 되는 주인공이어서 이 부분은 도전하신다면은 좀 각오를 하고 도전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잘 쓰면은 그만큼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정의로운 주인공은. 자, top one입니다. 가장 가장 핵심이에요. 이거는 사실 top one이 아니라 그냥 모든 주인공에 들어감. 이게 <laughs> 답답하지 않아야 돼요. 이 새끼가 그냥 개 답답한 짓을 하면은, 멍청하고 답답한 짓을 하면은 모든 사람이 빡이 치고 분노가 떠오릅니다. 제일 어렵지 않나. 이거를 정말 정말 잘 쓴 예가 있어요. 이거를 잘 쓴 예가 바로 이겁니다. 자, 웹소설계의 베스트셀러죠. 전지적 독자 시점의, 주, 독자 시점의 주인공입니다. 김독자죠, 김독자. 이게 어떤 점에서 답답하지 않다고 느꼈는지를 얘기를 해볼게요. 자, 답답하지 않은 주인공은 얘가 자신이 지닌 능력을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실수는 있을 수도 있어. 중간에 좀 못한 부분, 아쉽게 이제 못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 이상으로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해요, 능력을. 정말 그 미친 듯이 능력을 잘 활용하기 때문에 이, 그러니까 뭐냐면 이 캐릭터의, 캐릭터가 지닌 능력을 정말 극으로 사용해서 답답함을 없애줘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도 만약에 능력을 설정할 때 캐릭터의 소재를 만약에 혹시 뭐 이런 걸로 세-, 설정을 한다고 쳐봐. 죽으면 칠 초 후에 부활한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캐릭터 소재를 잡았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이 소재를 극한으로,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여기에 이걸 사용하는 방법을 익혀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답답하지 않은 주인공을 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 능력을 어떻게 활용할지 정말 최, 정말 많이 생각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제 오늘 제 얘기는 어, 웹소설에서 선호하는 주인공 top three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답답하지 않게 쓰시면 돼요. 어떤 주인공이건, 영웅적인 주인공이건, 악역 주인공이건, 뭐 사이다 패스건 뭐건 답답하지만 않게 쓰면 됩니다. 답답하지 않기가 굉장히 어렵긴 한데, 답답하다는 거는 결국에는 좀 작가의 이제 노력이라든지 생각이 좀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사실 그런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는 고구마를 잘 조절하셔서 이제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